70년 전 세간을 떠들썩하게 했던 백백교 사건을 기억하십니까? 신도 400명을 살해했던 사이비 종교 집단 백백교.
뭐 없어요. 다 돌아가셨어요.
어른이 그냥 어분채 그냥 실은 묻었어.
백백백우. 전대미문의 살인행각을 벌였던 교주 전용해와 백백교, 그 풀리지 않는 의혹, 역사의 시계바늘을 되돌려보자. 백백교의 진실을 파헤치기 위해 제일 먼저 찾은 곳은 경기도의 마차산.
보이더라도 힘들어서 담장이 안 보이는구나.
굽이굽이 산길을 올라 취재진이 도착한 곳.
저 건너편입니다.
여기가 신도들을 살해했던 현장. 2004년 한 향토사학자에 의해 드러났다. 길이 사라진 숲을 헤치고 얼마쯤 왔을까? 갑자기 나타난 어두컴컴한 동굴, 역사의 현장으로 한 걸음 가까이 가는 순간 우리 흥건한 동굴이 눈앞에 나타났다. 여기가 바로 신도들의 기도처였던 천원금강. 그러나 이곳은 사람들의 눈을 피하기 위한 위장용이었단다.
저 밑으로 이렇게 끌렸다는데 물이 꽉 찼는데 거기는.
이렇게 원래 물이 휘어져 있습니다.
휘어가지고 약간 이렇게 내려가지고 돌아가는데 저 안에 보면 그 신전을 만들어 놓고 거기다 촛불 켜놓고 뭐 쌀 같은 거 떡 같은 거 해놓고서 이제 기도도 드리라고 그래요. 이제 기도 드리면은 뒤에서 신도의 그 간부급들이 그 꿈누다 목을 졸라가지고 죽여가지고 바깥으로 다 내다가 묻어버리고 암매장하고 그랬어요. 조선일보, 동아일보에 보면은 한 40여 명이라 그러는데 그 주민한테 물어볼 때 한 47명 정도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많은 사람들을 죽음으로 몰고 간 백백교, 그 시작은 1900년으로 거슬러 올라가는데 동학교도였던 전정훈이 만든 백교도가 비극의 씨앗이었던 셈. 전정훈이 죽자 그의 둘째 아들이었던 전해룡이 백백교를 세운 것이다. 결국 1937년 한 신도에 의해 만행이 드러났다. 신도들을 모으기 위해 갖은 가문이설과 교묘한 눈속임을 한 교주 전용해.
전용해가 서울 종로 통해 가가지고 금을 한 대여섯 년 사다가 야밤에 그 순금이니까 좀 연하지 않습니까? 그걸 작두에다가 잘게 쓸어가지고 그걸 갖다가 막장에다가 이렇게 박아놨습니다. 교주께서 그 천지 신령의 그 길을 받아가지고 이곳에 금이 엄청 많이 난다. 그러니까 당신들이 모든 그 재산을 팔아가지고 오면은 엄청 많은 돈을 벌 수 있으니까 여기 투자해라.
지금은 너무도 변해버린 마을. 70년이란 긴 세월은 그 끔찍한 사건을 사람들의 기억에서 잊혀져 버리게 만들었다.
아시는 분은 다 돌아가시고 우리는 말만 들었지 그건 자세히 모른다고.
이렇게 흘러 전해 내려오는 얘기만 들어서 알 뿐이지 깊숙이 이렇게 아는 사람이 없어요.
응.
하지만 수소문 끝에 취재진은 당시의 사건을 기억하고 있는 한 할아버지를 만날 수 있었다.
누군지 알아. 하나님 없어. 그냥 실은 전혀 몰라요.
아, 저는 모르는 데가 어디서 파헤친 거 아니지? 어른이 그냥 어분 그냥 싫은 묻었어. 무당 들어왔더라고, 무당. 무당 오면, 무당이 뭔지 알아? 응? 그런데, 그런 방알 부채가 있더라고. 방알 부채가 무당이지, 뭐야, 그게.
취재 도중 알아낸 또 다른 사실. 산 절벽 아래 교주 전해룡이 머물렀던 또 다른 동굴을 발견했다. 이곳은 마을로 들어오는 외지인들을 살피기 위한 전해룡의 감시 초소였단다. 신도들의 재산과 목숨을 빼앗아간 극악무도한 전용해. 그런데 마을 근처 산에서 일어난 이 끔찍한 살인 사건을 사람들은 정말 몰랐던 것일까?
이 동네에서 참 잘했답니다. 때에 따라서는 뭐 돼지도 잡고 또 이 설날이나 뭐 이런 그 추석 때는 뭐 소도 한 마리 잡아가지고 마을 주민들한테 환심을 사기 위해서 잔치를 베풀었다는 그러한 그 설도 있습니다. 나한테 잘해주고 잘 먹여주면은 그냥 그 사람이 고마울 뿐이지 그 이상의 생각을 못했었습니다.
전국을 돌면서 만행을 일삼은 백백교, 포교 활동을 벌였던 또 다른 곳을 찾았다. 전용해는 여기에 농장을 세우고 전국의 재력가들을 모두 모았는데 이곳에서 살해된 신도수는 무려 80여 명. 그러나 지금 여기는 한 교회의 수련원이 들어서 있다. 이번엔 퇴마사와 함께 찾았다. 도착하자마자 급하게 발걸음을 옮기는 퇴마사 김세환 씨.
사람 많이 제일 죽인 데가 여기서 많이 끌고 와가지고 여기서.
우연의 일치일까 그곳에는 개울이 흘러 마치 천원금광을 연상케 했다.
아, 그럼요. 여기 좀 오싹오싹하죠. 차갑게 쫙 이렇게 피부로 느낄 수도 있고 영가들이 보이니까 또. 예. 휙 지나가요, 이렇게. 지금도 아저씨 하나 일로 와봐요. 그래서 지금 끌고 온 거 아니에요.
영가를 자신의 몸으로 불러들일 수 있다는 퇴마사. 내친 김에 취재팀은 백백교 교주와 대화를 시도해보기로 했다. 종소리와 함께 주문을 외우던 퇴마사 김세환 씨, 어느 순간 그의 얼굴에서 무언가 다른 분위기를 느낄 수 있었는데 그 순간 그의 입에서 다 알 수 없는 단어들이 쏟아져 나왔다.
나는 하늘이야. 내가 하고자 다 할 수 있어. 네, 사람들이 어디나 다 있어. 하늘에도 있고 땅에도 있고 당신들 속에도 있지.
그 백백교가 다시 부활할 거라고 믿으시는 겁니까?
백백교는 시작이야. 백, 백, 백,
확실히 좀 전과 다른 무언가를 느낄 수 있었는데 영가를 다시 내보내는 듯한 퇴마사, 곧 원래 모습으로 돌아왔다.
네, 그대들이 만나고 싶으니까 내가 끌어내서 이 얘기를 들려줬어요.
음. 아, 만나보시니까 좀 어떤 사람인 것 같습니까?
사람이 아니에요. 가끔 이 사람을 가장한 마귀들이 사람으로 가장해가지고, 그러니까는 백백교 교주 전용해는 자기가 하는 일을 다 끝냈기 때문에 스스로 물러간 거지 자살한 게 아닙니다.
음.
그리고 그와 유사한 수없이 많은 종교인들이, 나쁜 종교인들이 있었다는 걸 아마 여러분들도 기억을, 최근까지도 있었다는 걸 기억하고 계실 겁니다.
70년 전 전국을 공포로 휩쓸었던 희대살인 집단 백백교. 그러나 교주 전용의 거액의 재산과 사후 처리에 얽힌 사실들은 밝혀지지 않고 얽힌 실타래처럼 풀리지 않는 진실들은 여전히 미스터리로 남아 우리의 호기심을 자극하고 있다.